안녕하세요. 김연우 채널의 김민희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연우와 새로운 어휘 공놀이를 배웠습니다. 어제 배운 놀이터라는 단어에서 놀이라는 어휘를 활용하였습니다. 공놀이의 올바른 입모양과 발음을 함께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공놀이의 의미와 공놀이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획순에 맞게 공놀이를 써보고 각 음절로 시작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연우와 즐거운 공부 시간을 보냈습니다. 내일 또 연우와 즐겁게 공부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저는 김연우입니다.
저게 김여우 입니다.
안녕.
안녕.